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십삼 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투 토크 콘서트 이 회 방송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 보셨습니까? 어제 방송도 아쉬운 결과를 나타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시청률이 또 떨어졌어요. 자, 어제 방송에서는 여러 가지 코너가 진행이 됐는데요. 어, 진해성하고 나상도는요, 대형마트 씨씨 코너에 나타나서 어, 어, 예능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리고 어, 박지현하고 최수호 같은 경우는 광화문 한복판에 이렇게 나와서 노래를 불러주는 모습, 그리고 팬미팅 형식 게릴라 콘서트가 아파트 단지 그리고 양재천에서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나름대로 재밌게 진행이 됐는데 시청률은 또 떨어졌어요. 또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진해성하고 나상도 같은 경우는 앞치마하고 위생 마스크를 착용하고요. 씨씨코너 직원으로 이렇게 깜짝 변신해서 현장에서 노래를 불어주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어, 박지현하고 최수호 같은 경우는요, 광화문에 나타난 거예요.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이게 나타나는데 많은 팬들이 모여서 즐거워하는 모습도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토크 콘서트 탑세븐의 깜짝 게릴라가 두 군데서 있지 않았습니까? 대형마트에서도 있었고, 아니 아파트 단지에서도 있었고, 그리고 양재천에서도 있었고요. 이 모습은 이렇게 아파트 단지에서 깜짝 팬미팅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세븐의 특급 매력을 대방출했는데 결과는 아쉽습니다. 시청률이 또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애교 만점에 박지현과 사귀고 싶다라고 안성훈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탑세븐 중에서 누구하고 사귀고 싶냐 이렇게 이, 예, 질문을 하니까 박지현하고 사귀고 싶다 이런 멘트를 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지금 이 장면은 양재천에서 이렇게 게릴라 콘서트 팬미팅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십팔 세 순이를 부르는 자, 이 진해성의 모습도 있었고요. 그리고 진욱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바늘인가요? 예, 부르는 모습도 있었고요. 자, 이렇게 진행된 겁니다. 박지현이 자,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라고 하는 노래를 부르는 모습도 있었고요. 나상도가 콕콕콕을 부르는 모습도 있었고요. 어, 짝기능인가요? 싹기능. 아, 안성훈의 싹기능을 부르는 모습도 있었고요. 이렇게 합동무대인 고장난, 어, 벽시계를 부르는 모습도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이것은 양재천에서 진행됐던 게릴라 콘서트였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상도의 My Story Song으로 머나먼 고향을 부르는 모습도 있었고요. 최수호가 한많은 대동강을 부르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합숙소의 모습도 있었고요. 어제는 김용필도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합숙소에 나타나서 이렇게 어, 탑세븐을 깨우는 노래를 개사해서 부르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진행된 것이 어제 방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양재천에서 벌어진, 어, 진행된, 어, 팬미팅의 모습입니다. 개별 콘서트의 모습이고요. 자, 이렇습니다. 탑세븐의 시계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근데 시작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진욱이 남자는 말합니다를 부르는 모습도 있고요. 아버지의 강을 부르는 박성온의 모습도 이렇게 진행된 것이 어제 방송인데, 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토크 콘서트 최수호가 인기몰이를 하는 모습. 자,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었고요. 그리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상도는 진해성에 대해서 진해성은 뺀질뺀질한데 기분이 조-, 나쁘지 않다. 그래도 같은 팀을 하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멘트를 하고요. 안성훈 같은 경우는 진해성을 이렇게 대결 상대로 뽑은 것을 지금 후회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멘트를 해서 웃음을 자아내는 모습도 있었는데, 어제 방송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일 회, 토크 콘서트 일 회 방송은 구 점 구 퍼센트를 찍었는데 어제 방송은 또 떨어졌어요. 팔 점 오 퍼센트로 많이 떨어졌다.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는데, 어, 불타는 트롯맨의, 에, 스핀오프 프로그램인, 어, 불타는 장미단 같은 경우도 오 점 육에서 오 점 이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토크 콘서트도 구 점 구에서 팔 점 오로 떨어져서 지금 양 오디션의 후속 예능의 화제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앞선 영상에서요, 어, 지금, 어, 양 오디션의 우승자인 안성훈하고 손태진의 존재감이 없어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어, 칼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주지 않았습니까? 많은 분들이, 어, 공감을 했어요. 어, 이 오디션에서는 좀 열, 많은 관심을 끌어 모았는데 오디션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스핀오프 프로그램의 인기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토크 콘서트의 시청률은 또 떨어졌다. 그만큼 지금, 음, 미스터트롯 시즌투도 쪼그라들고 있고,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의 화제성도 계속 적어지고 있다. 그만큼, 어, 인기를 얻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제도 나름 이렇게 재밌게 진행이 됐는데 결과는 아쉬운 결과, 안타까운 결과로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간단하지만 어제 방송됐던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토크 콘서트 이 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